베르스타펜의 아버지 요스 베르스타펜은 1990년대 F1에서 활동했던 네덜란드 출신 전 F1 드라이버로 10년간 두 번의 podium과 17포인트를 기록한 전적이 있습니다. 그다지 주목할 만한 성적은 아니었지만 1994 시즌 피트 크루의 재급유 실수로 화염에 휩싸였던 F1 역대급 사고의 주인공으로 알려져 있죠. 베르스타펜의 어머니 소피 쿰페는 벨기에 출신의 카트 드라이버로 유명했는데요. 11살에 카트를 시작해 피지켈라, 트룰리, 젠슨 버튼, 닉 하이드펠트 등 훗날 F1 드라이버들과 함께 달렸고 당시 조던 팀이 그녀의 재능을 눈여겨봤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런 부모님 밑에서 태어난 베르스타펜은 누가 봐도 레이싱의 피를 물려받았다고 할 정도로 어린 시절부터 자동차를 너무 좋아했습니다. 2살 때 이미 아버지가 몰던 레이스 카의 미니어처 모델을 가지고 놀았고 가장 좋아하는 놀이는 언제나 레이싱 게임. 4살이 되기도 전에 이미 첫 번째 카트를 직접 몰았을 정도였죠. 그 모습을 본 그의 아버지 요스는 아들의 태생이 레이싱 드라이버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요스는 많은 레이싱 경력을 가지고 있었기에 이 길이 얼마나 힘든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죠. 그는 아들에게 가능한 최고의 훈련을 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설령 그게 어린 시절을 모두 희생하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말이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인데. 베르스타펜은 또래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놀 때 트랙 위에서 아버지와 함께 하루 종일 혹독한 훈련을 해야만 했습니다. 다양한 주행 기술을 익히고 신체 감각을 강화해 나갔죠. 베르스타펜의 아버지는 종종 카트의 세팅을 바꿔놓고 아들에게 어디가 달라졌는지 직접 찾아보라고 시켰을 정도로 자동차의 기초까지 하나하나 배워나갔습니다. 그 덕분에 베르스타펜은 어린 나이부터 차의 구조와 세팅의 감각을 직접 몸으로 익혔고 7살의 나이에 출전한 공식 카트 대회에서부터 압도적인 재능을 발휘하며 우승을 쌓아갔습니다.